이번에 문을 닫은 맛집이 여기랑 여기니까 이제 공격당하지 않은 동네는 여기야. 아마 디룩의 다음 목표는 여기 안에 있는 가게가 될 거야.
우리 동네인데? 우리 동네에 유명한 곳이 있어?
있어. 우리 동네에도 유명한 떡볶이집이 있어. 이름이 꼴찌네 떡볶이집.
뭐? 꼴찌네? 둘이 네 친구네 집 아니야?
야, 대도시 꼴찌들은 뭐 다 내 친구인 줄 아냐? 나 누군지 모르거든?
잠깐! 여기 한 군데 더 있어. 여기야.
거긴 응우인 아줌마 집이잖아.
그딴 데가 유명해?
그래, 최근에 유명해졌어.
두 군데라면 또봇을 둘로 나누는 건 어때? 엑스와이는 꼴찌네, 제트더블유는 웅우엔 아줌마 집.
됐거든? 디룩이 뭐하러 그런 맛도 없는 웅우인 아줌마 집에 가겠어. 그리고 봐봐. 이게 어떻게 대도시냐? 딱 봐도 변두리인데.
너 일수 때문에 그러는 거지?
아니거든?
아무래도 한 군데로 정하긴 해야 될 것 같아. 영화에서 보면 말이야, 꼭 흩어져 있을 때 당하더라고. 그러니까 같이 있어야 안전해.
그럼 어디를 선택하지?
음, 시내 쪽에 있는 꼴찌네일 확률이 높아.
이런 변두리까지 습격할 리가 없어.
디록은 분명히 꼴찌네로 갈 거야.
음, 맞아. 꼴찌네로 가자. 응? 쟤 일수 아니야? 이건 뭐야?
왜 그래?
일수가 놓고 간 것 같아.
뭐? 일수가?
자기도 미안했나 보네. 이참에 보니까 너도 좀 미안하지 않아?
미안하긴 뭐가 미안해. 집에서 먹다 남은 거 몇 개 던져놓고 간 거 가지고.
먹다 남은 것 치곤 너무 많은데.
몰라. 빨리 안 갈 거야?
동해물과 백두산이. 아, 아, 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마이크 테스트. 이게 그렇게 위력적이란 말이야? 그렇게 안 보이는데. 어디 한번 하이퍼 폭!
와, 선배님, 앞에 저 차 맞죠?
어, 들어는 봤나? 그랜다이저.
와, 멋있습니다. 한번 태워주실 거죠?
뭐 하는 거 봐서. 아, 안 돼!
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. 저, 저기...
누구야? 어떤 놈이 그랬냐고?
어, 어, 어디 갔냐?
내 그랜다이저!
잠복 근무에 다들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음.
아, 애들
형사도 아닌데 그게 적응이 되겠어? 지루한 게 당연하지. 지루할 땐 끝말잇기 게임이 최고라 그러더라고.
잠복하는데 게임은 무슨 게임이야. 근데 떡볶이집 앞에 있으니까 또 먹고 싶다. 떡볶이.
떡볶이라. 그럼 이삿짐.
뭐? 짐차.
뭐야, 니들 그만해. 우리 놀러 온 거 아니잖아.
차, 차돌이.
에이, 뭐야.
사람 이름은 안 돼.
그런 거야? 아, 몰랐지.
그만하라니까.
어... 차도.
아,
하나, 네 차례야.
도라지.
지? 지리산.
산? 산기슭.
슥? 슥? 슥이 뭐가 있지?
자, 셋 센다. 하나, 둘, 셋, 땡!
야, 오가! 너 일부러 어려운 걸 했지?
야, 어렵게 내서 상대방을 틀리게 하는 게 이 게임의 규칙이야.
야, 다시 해! 나도 지금부터 안 봐준다. 나부터 한다. 산기슭!
야!
떡볶이 이 인분 나왔습니다.
고마워요.
떡볶이 나왔습니다.
엄마, 나 치킨!
안 돼. 우리 떡볶이 먹으러 나왔잖아.
싫어. 매운 거 싫어. 치킨 사줘. 치킨!
아니, 내가.
오늘은 왜 이리 잘 나가는 걸까? 너무나 사랑스러운 새 차. 어?